자, 지금 시간이 2023년 7월 7일 금요일 오전 9시 11분입니다. 자, 코스피 200 지수 333.58. 자, 예, 내리고 있어요. 월봉은 저가 깼죠? 예, 저가 깼습니다. 이제 아래가 열린 거예요. 이걸 다시 이동평균선으로 보면 이제 이평선에 거의 다 왔을 겁니다. 자, 보세요. 예, 5이평이 왔죠? 예, 5이평이 왔다. 이제 지지를 받을 거냐, 무너질 거냐, 이제 그것만 남은 거예요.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게 딱 한 번이잖아요. 예. IMF 때. IMF 때인가요? 음봉으로 끝나고 나서 5이평 지지받고 올라간 건 한 번이 있어요. 나머지는 다 하락했고. 예. 그러니까 이 22평을 양봉으로 뚫었는데 그 다음 봉이 음봉이잖아요. 이 그 다음 봉이 음봉 케이스에서 상승한 케이스는 한 번이에요. 나머지는 다 폭락했어요. 예. 그런데 그때 올라가는 방식이 내려가서 5이평 지지받고 나서 그 다음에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이 기로인 거예요. 여기가 바닥이든가 아니면 이제 완전히 무너지든가, 이제 둘 중에 하나만 남은 거예요. 찾아볼까요? 네. 자, 다음에 찾아서 올려드릴게요. 이거 언제 이렇게 그렸었는지. 자, 주봉 저가 깼습니다. 매수 없는 거예요. 오늘은 안녕. 네, 오늘은 매수 안녕입니다. 저가 깼잖아요. 자, 저가 깨졌죠? 예. 뭐, 할 얘기 없잖아요. 오늘은 매수는 없다고. 오늘 매수는 없다. 자, 내려가고 있고. 예, 저가 깨졌죠? 예, 저가 깨졌습니다. 이전에 설명을 드릴 때 3일봉이 최저가 모드이기 때문에 지난주 저가를 깰 가능성이 높다. 그 다음에 240분봉에서 선행스팬 2를 안 찍었는데 아마 그게 의도적이지 않냐라는 두 가지 이야기를 드렸는데 일단 두 개는 만족한 거예요. 그러니까 3일봉이 내려야 되는 이유도 없고 240분봉이 내려야 되는 이유도 이제 없어진 거예요. 다만 예, 주봉이 지난주 저가를 깼고 월봉이 지난달 저가를 깼잖아요. 이제 아래가 열렸다고요. 그러니까 매수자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분기봉 코스닥도 이제 종가 하락까지 거의 다 왔고요. 지금 남은 건 제가 보기에는 에코프로 하나 남은 거예요. 예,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월봉. 예, 하단선이 없어요. 이건 내려가면 이제 쏟아지겠다는 얘기죠. 지금 에코프로 하나로 막고 있는 거예요. 예, 에코프로 하나로 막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매수는 없겠죠? 거의 한동안 서머랠리 얘기가 막 도배되고 있잖아요. 예? 서머랠리, 서머랠리, 뭐 2700 간다, 2800 간다, 맨날 도배하잖아요, 지금. 그래서 개인이 매수하는 거예요. 예, 1314억. 개인이 매수하잖아요. 고민이 없어요. 이미 뭐 모든 사람들이 서머랠리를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런 고민이 없습니다. 그냥 사는 거예요. 무의식적으로. 어차피 올라갈 거니까. 예, 개인이 1314억, 외국인이 829억, 기관이 533억 매도합니다. 예, 외국인이 매수만 안 해도 빠져요. 네. 외국인이 올려놓은 장이니까. 외국인이 안 사는데 어떻게 올라가요? 외국인이 올리는 장인데 기관도 아니고. 그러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개인이 상방이라고 믿는 순간 매수할 거잖아요. 그 매수 물량이 누군가에겐 매도 물량인데, 예, 개인이 매수한다라는 게 뭘 의미하겠어요? 예, 서머랠리, 예, 많이 즐기십시오. 코스닥도 개인이 사고 선물도 개인이 사네요. 개인이 선물 8천억 들고 있는데 매수로 1,000억을 더 산다. 좋은 징조죠. 외국인이 3,821억을 매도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지금 2조 8천억 정도 들고 있잖아요. 선물 매도를 2조 8천억 들고 있는데 지금 3,800억을 매도하면 지금 3.2조가 됐다는 얘기예요. 선물 매도만 3.2조를 들고 있다고. 3.2조 매도 들고 서머랠리 가는 거예요. 네. 지금 지수가 332입니다. 332. 두 달 동안 아무 일 없었다는 얘기예요. 네? 6월달, 7월달 지금 두 달 동안은 5월달까지만 좋았지 6월, 7월은 별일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아무 일 없는 그런 상황인데, 사람들은 괜히 올라간다 올라간다 그 얘기만 하면서, 지금 하락에 배팅한 사람들 조롱하고 비난하고 그러는 거잖아요. 아무 일 없어요. 지금 두 달 동안은. 무슨 일이 있어요? 아무 일도 없는데.
오늘 매수 쉬셔야죠. 예, 매수를 하더라도 지지하는 거 확인하고 들어가셔야 되고, 매도자는 뭐 계속 버티는 거죠 뭐. 예? 매도자가 여기서 할 일이 뭐가 있어요? 계속 버텨보는 거지. 저가도 깼는데. 예, 분석 마치겠습니다.